예레미야 삼십삼 장. 내가 아직 궁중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천지의 창조자이신 여호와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에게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응답할 것이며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을 너에게 보여주겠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한다. 백성들이 이 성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바빌로니아 군의 공성용 흉벽과 칼을 막으려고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다. 내가 분노하여 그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이 성에 채울 것이다. 그들이 온갖 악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이 성을 외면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 성과 백성이 받은 상처를 치료하여 고치고 그들에게 평화와 번영을 누리게 할 날이 올 것이다. 내가 유다와 이스라엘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이전처럼 다시 세우고 그들이 나에게 범한 모든 죄에서 내가 그들을 깨끗하게 하며 그들의 죄와 반역 행위를 용서하겠다. 그때 예루살렘이 나에게 기쁨과 찬양과 영광의 원천이 될 것이며 내가 이 백성을 위해서 행한 모든 좋은 일과 이 성에 베푼 풍성한 축복과 번영에 대하여 온 세계가 듣고 두려워하며 떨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사람들은 이곳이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고 말할 것이다. 이처럼 황폐하여 사람도 짐승도 살지 않는 유다 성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 신부의 소리가 다시 들릴 것이며 내 성전에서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이 전능하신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고 그의 사랑은 영원하다 하고 노래하는 소리가 다시 들릴 것이다. 이것은 내가 이 땅을 회복하여 전과 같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살지 않는 사막과 같은 이 땅에 목자들이 양떼를 쉬게 할 목장이 생길 것이다. 산간지대의 성들과 저지대의 성들과 네겝 지방의 모든 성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주변 부락들과 유다 성에서 목자들이 다시 자기 양떼를 셀 것이다. 이것은 나 여호와의 말이다. 여호와께서 다시 말씀하신다. 내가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에게 약속한 것을 이행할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 내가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한 의로운 왕을 일으킬 것이니 그가 세상에서 공정하고 옳은 일을 행할 것이다. 그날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이 구원을 얻고 안전하게 살 것이며 예루살렘은 여호와 우리의 의라고 불려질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한다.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이스라엘의 왕 위에 앉을 자가 끊어지지 않고 내 앞에서 번제와 소제와 그 밖에 다른 희생 제물을 드리며 나를 섬기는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다시 말씀하셨다. 너희가 만일 내가 정한 낮과 밤의 질서를 파괴하여 낮과 밤이 제때에 오지 않도록 할 수 있다면 내가 내 종 다윗과 맺은 계약도 너희가 깨뜨려 그의 왕위에 앉아 다스릴 후손이 없도록 할 수 있을 것이며 나를 섬기는 제사장 레위인들과 맺은 나의 계약도 깨뜨릴 수 있을 것이다. 하늘의 별과 해변의 모래를 셀 수 없듯이 내가 내 종 다윗의 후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셀 수 없을 만큼 번성하게 하겠다. 여호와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너는 이 백성이 나 여호와가 택한 유다와 이스라엘을 버렸다고 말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느냐? 그들은 내 백성을 멸시하며 이스라엘을 나라로 여기지 않는다.
그러나 나 여호와는 밤과 낮의 질서와 우주의 법칙을 만들었다. 내가 행한 일이 이와 같이 확실한 것처럼 내가 야곱과 내 종 다윗의 후손을 버리지 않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을 다스릴 자를 다윗의 자손 가운데서 분명히 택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내 백성을 이 전 상태로 회복시키고 그들을 불쌍히 여길 것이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모든 속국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그 주변 성들을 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한다. 너는 유다왕 시드기야에게 가서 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고 일러라. 내가 이 성을 바빌로니아 왕에게 넘겨줄 것이며 그는 이 성에 불을 지를 것이다. 네가 그를 피하지 못하고 반드시 생포되어 그 앞에 끌려가서 바빌로니아 왕을 대면하여 말할 것이며 그 후에 너는 바빌로니아로 가게 될 것이다. 그러나 유다 왕 시드기야야, 너는 내가 너에게 하는 말을 잘 들어라. 네가 칼날에 죽지는 않을 것이다. 너는 오히려 평안하게 죽을 것이며 사람들이 너의 선왕들을 위해 분향하던 것처럼 너를 위해서도 분향하고 우리 왕이 죽으셨다 하며 슬퍼할 것이다. 이것은 나 여호와의 말이다. 그래서 나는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 있는 시드기야 왕에게 전하였다. 이때 바빌로니아 왕의 군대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성, 곧 유다가 최후까지 지키고 있던 요새 성 라기스와 아세가를 공격하고 있었다. 시드기야 왕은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들과 계약을 맺었는데 그 계약은 자유를 선포하고 히브리인의 남녀 노예를 자유롭게 하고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하는 것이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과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은 노예를 풀어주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는 왕의 명령에 순종하여 자기들의 종에게 자유를 주었다.
그러나 그 후에 그들은 마음이 변하여 그들이 풀어준 노예들을 다시 끌어다가 종으로 삼았다. 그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 조상들을 종살이하던 이집트에서 인도해 낼 때에 그들과 계약을 맺고 너희는 칠 년마다 너희에게 팔린 너희 동족 히브리인을 놓아주어라. 그가 육 년 동안 너희를 섬긴 후에는 너희가 그를 자유롭게 놓아주어야 한다 하였으나 너희 조상들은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고 듣지도 않았다. 그런데 최근에 너희는 뉘우치고 내 앞에서 옳은 일을 하였다. 너희가 모두 너희 동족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너희 종들을 놓아주겠다고 성전에서 나에게 엄숙히 서약하였다. 그러나 이제 너희는 마음이 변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고 너희가 자유롭게 풀어서 마음대로 가게 한 노예들을 다시 끌어다가 종살이를 시키고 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한다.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않고 너희 동족에게 자유를 주지 않았으므로 이제 내가 너희에게 자유를 선언한다. 이 자유는 너희가 전쟁과 질병과 기근에 죽는 자유이다. 내가 너희를 온 세계에 흩어버릴 것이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지도자들과 궁중 관리들과 제사장들과 너희 모든 백성들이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사이를 지남으로 나와 계약을 맺었다. 그러나 너희는 그 계약을 어기고 지키지 않았다. 그러므로 너희가 송아지에게 한 것처럼 나도 너희에게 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죽이려는 원수들에게 너희를 넘겨주겠다. 너희 시체가 공중의 새와 들짐승의 밥이 될 것이다. 또 내가 유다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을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원수들과 너희에게 잠시 물러간 바빌로니아 왕의 군대에게 넘겨주겠다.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에 다시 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이 성을 공격하고 점령하여 불로 태워버릴 것이다. 내가 유다 성들을 황폐하게 하여 아무도 사는 자가 없도록 하겠다. 이것은 나 여호와의 말이다.
예레미야 삼십구 장. 유다의 시드기야 왕 구 년 시월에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포위 공격하였으며 시드기야 왕 십일 년 사월 구일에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다. 그러자 바빌로니아 왕의 모든 대신들이 와서 중문에 자리를 잡고 앉았는데 그들은 네르갈 사레셀과 삼갈 느보와 살스김과 왕의 보좌관 네르갈 사레셀과 그 밖에 바빌로니아 왕의 여러 대신들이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모든 군대는 그들을 보고 도망하였다. 그들은 밤중에 궁전 동산 길을 지나서 두 개의 담 사이에 있는 문을 통해 성을 빠져나가 요단 계곡으로 향하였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이 그들을 추격하여 여리고 평야에서 시드기야 왕을 잡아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데리고 갔으며 거기서 왕은 그를 신문하였다. 그곳 리블라에서 바빌로니아 왕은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과 유다의 모든 귀족들을 죽였다. 그런 다음 바빌로니아 왕은 시드기야의 눈을 빼고 그를 바빌로니아로 끌고 가기 위해서 쇠사슬로 묶었다. 한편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궁전과 백성들의 집에 불을 지르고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으며 경호대장 느부사라단은 성 안에 남아있는 백성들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들과 그 밖에 남은 백성들을 바빌로니아로 잡아갔다. 그러나 경호대장 느부사라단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은 아주 가난한 사람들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다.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은 나의 관의 경호대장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였다. 너는 그를 데려다가 잘 돌봐주고 그를 해하지 말며 그가 너에게 요구하는 대로 해주어라. 그러자 경호대장 느부사라단과 내시감 느부사스반과 왕의 보좌관 네르갈 사레셀과 바빌로니아 왕의 모든 대신들이 사람을 보내 나를 궁중 감옥에서 데려오게 하였다.
그러고서 그들은 사반의 손자이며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야에게 나를 맡겨 그의 집으로 데려가게 하였다. 그래서 나는 백성들과 함께 있게 되었다. 이것은 내가 아직 궁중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께서 나에게 하신 말씀이다. 너는 에티오피아 사람 에벳 멜렉에게 가서 전능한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다고 일러주어라. 나는 이 성에 재앙을 내리고 복을 주지 않겠다고 말한 적이 있다. 이제 그 말이 네가 보는 앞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하지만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할 것이며 너는 네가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하겠다. 너는 칼날에 죽지 않고 살아서 피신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네가 나를 신뢰하였기 때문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시드기야는 이십일 세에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을 통치하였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립나 사람 예레미야의 딸인 하무달이었다. 그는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에게 노하셔서 결국 그들을 자기 앞에서 추방해버렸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바빌로니아 왕에게 반기를 들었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 구 년 시월 십일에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모든 군대를 이끌고 와서 예루살렘 주변에 토성을 쌓고 시드기야 왕 십일 년까지 포위하였다. 그리하여 성 안에 기근이 심하여 그해 사월 구일에 백성들이 먹을 식량이 다 떨어졌고 성벽이 뚫렸다. 그래서 유다군은 바빌로니아군이 포위하고 있는데도 밤중에 왕의 동산 곁에 있는 두 담 사이 문을 빠져나와 요단 계곡 방향으로 도망하였다. 그러나 바빌로니아군이 시드기야 왕을 추격하여 여리고 평야에서 그를 생포하자 왕의 모든 군대는 뿔뿔이 흩어져 버렸다. 그들은 왕을 잡아가지고 하맛 땅의 리블라 성에 머물러 있던 바빌로니아 왕에게 끌고 갔으며 느부갓네살 왕은 거기서 그를 신문하였다.
바빌로니아 왕은 그곳 리블라에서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가 보는 앞에서 다 죽이고 또 유다의 모든 대신들도 죽였다. 그러고서 그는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고 쇠사슬로 그를 묶어 바빌론으로 끌고 가서 죽을 때까지 그를 감옥에 가두어 두었다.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 십구 년 오월 십일에 왕의 경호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과 궁전에 불을 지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중요한 건물들을 다 태워버렸으며 또 그의 부하들은 예루살렘의 성벽을 모조리 헐어버렸다. 그런 다음 느부사라단은 바빌로니아 군에게 항복한 자들과 일부 기술자들을 포함하여 성 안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바빌로니아로 잡아갔다. 그러나 그는 그 땅에서 제일 가난한 사람들을 남겨두어 포도원을 가꾸고 농사를 짓게 하였다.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성전의 두 놋기둥과 놋받침과 놋으로 만든 거대한 물탱크를 깨뜨려 그 놋을 바빌론으로 가져갔으며 또 가마와 부삽과 불집게와 주발과 국자와 그 밖에 성전에서 사용하는 모든 놋그릇을 가져갔다. 그리고 그들은 잔과 화로와 주발과 솥과 촛대와 국자와 술을 따르는 그릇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것은 금과 은으로 만든 것들이었다. 솔로몬 왕이 성전을 위해 만든 두 놋기둥과 거대한 물탱크와 그것을 떠받치고 있는 열두 마리의 놋소와 그리고 놋받침에 사용된 이 모든 놋은 너무 많아 그 중량을 측정할 수가 없었다. 두 개의 그 놋기둥은 높이가 각각 팔 점 일 미터이고 둘레가 오 점 사 미터인데 그것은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손가락 네 개가 놓일 수 있을 정도였다. 그 기둥 위에는 놋으로 덮개를 씌웠으며 그 덮개 높이는 약 이 점 삼 미터이고 그 둘레는 그물 세공과 놋 석류로 장식되어 있었다. 두 개의 그 놋기둥은 모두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졌는데 기둥 하나에 놋 석류가 각각 백 개씩 붙어 있으며 측면에서 볼 수 있는 것은 구십육 개였다.
그리고 경호대장 느부사라단은 대제사장 스라야, 부제사장 스바냐, 성전 경비원 세 사람, 군 지휘관 한 사람, 왕의 보좌관 일곱 사람, 징집 담당 서기관 한 사람, 그 밖에 성 안에 남아있던 사람 육십 명을 생포하여 리블라에 있는 바빌로니아 왕에게 끌고 갔으며, 바빌로니아 왕은 하맛 땅에 있는 그곳 리블라에서 그들을 모조리 처형시켰다. 이렇게 해서 유다 백성들은 포로가 되어 고국을 떠나게 되었는데, 느부갓네살이 포로로 잡아간 사람들의 수는 다음과 같다. 그의 통치 칠 년에 유다 사람 삼천이십삼 명, 십팔 년에 예루살렘 사람 팔백삼십이 명, 이십삼 년에 경호대장 느부사라단을 통해 잡아간 유다 사람 칠백사십오 명, 모두 사천육백 명이었다. 유다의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잡혀간 지 삼십칠 년째가 되는 해에 에윌 므로닥이 바빌로니아 왕으로 즉위하면서 그해 십이월 이십오일에 여호야긴 왕을 감옥에서 풀어주었다. 그는 여호야긴 왕에게 친절하게 말하였고 그의 지위를 바빌로니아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다른 왕들보다 더 높여주었다. 그래서 여호야긴 왕은 죄수복을 벗고 죽는 날까지 왕의 식탁에서 식사하며 바빌로니아 왕에게서 매일 일정한 양의 물품을 지급받았다.